저희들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44절 말씀 가지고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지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 어제까지 예수님의 지금 십자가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대하는 그 다양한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들의 또 다양한 반응들을 지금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가룟 유다, 빌라도와 유대의 군중들, 이들 모두는 사실 주님을 대함에 있어서 그들의 위기, 그들의 어떤 원하는 것들을 놓고서 각자의 유익을 위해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팔거나 예수님을 버리고 조롱하는 행동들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에 또 다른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로마의 군병들입니다. 빌라도로부터 이제 십자가형을 선고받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군사들에게 예수님이 넘겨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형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독의 관저 안으로 끌고 갔습니다. 본문에는 온 군대를 끌어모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당시에 총독의 부대는 600명의 단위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들의 온 군대들이 이제 십자가형을 준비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준비하면서 그 안에서 그 군병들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잡혀온 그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들이 예수님께 가져온 그 물건들은 총 세 가지입니다. 홍포와 가시면류관, 그리고 갈대였습니다. 이 세 가지의 물건들은 모두 예수님을 그 유대인의 왕으로 꾸미기 위해서 그들이 사용한 물건들입니다. 붉은색 또는 자색이라고도 언급되는 이 홍포인데, 첫째로는 바로 그 홍포인데, 이것은 당시의 황제나 왕들이 입는 매우 귀한 의상이었습니다. 물론 로마의 군인들에게도 그들이 빨갛게 걸치는 이런 천이 있긴 했지만 사실 이 물건이 크기가 어떤지 어디서 났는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제목을 가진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기 위해서 그 천을 주님에게 걸쳐놓고 유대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무릎을 꿇으며 예수님을 희롱하였습니다. 주님께 씌운 그 가시면류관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것은 황제의 왕관과 같은 것입니다. 30절에 보면 그것을 씌워놓고 머리를 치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길고 단단한 그 가시나무로 만들어진 면류관을 쓰신 그 예수님의 머리를 때린 것입니다.
때렸다라는 이 표현은 미완료형입니다. 말이 어렵지만 사실 별거 아닌 것이 끝나지 않은 형태의 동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단순히 예수님을 몇 대 때린 것이 아니라 가시면류관을 쓰신 그 예수님의 머리를 계속해서 때리고 또 때렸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갈대입니다. 이것은 로마의 황제가 들고 있는 홀이라고도 불리는 왕의 통치권을 상징하는 그 막대기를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가장 비참하고 초라한 통치자의 모습으로 꾸며놓고 주님을 때리고 침을 뱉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의 본문에는, 지금까지의 본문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았던 매우 특별한 경우에 속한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32절에 보면 얼떨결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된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만찬의 장소에서 잡히셨죠. 그렇게 잡히신 후에 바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있는 그곳으로 끌려가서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렇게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고 아무런 잠도 주무시지 못한 상황에서 바로 새벽에 빌라도에게 넘겨졌죠. 그래서 빌라도에게 가서 그 군중들 앞에서, 그 대제사장들 앞에서 바로 사형을 언도받았습니다. 십자가형을 언도받고 바로 끌려가게 되면, 여러분, 십자가형을 받게 되면 그들은 먼저 그 죄수를 채찍질합니다. 그 채찍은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끈들이 돼 있고 그 끈들에 납조각들이 달려 있어서 그 끈이 몸에 이렇게 휘말리면서 뜯어내면 살점이 같이 뜯겨 나가면서 굉장히 많은 피를 흘리게 되는 그런 채찍질입니다. 그 채찍질이 워낙에 심했기 때문에 그 채찍질만을 맞고서 형장으로 끌려가다가 그 십자가에 달리기도 전에 죽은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보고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을 힘들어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로마의 군사들이 구레네 출신, 그리고 이름이 시몬이라는 사람에게 강제로 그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몬의 등장에는 분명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등장 자체가 이상하다는 것이 아니라 다름 아닌 지금의 이 시몬이라는 사람을 소개하는 그 표기하는 방식이 매우 독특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단순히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을 바로 소개하면서 그 사람의 이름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고향까지도 함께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그런 것이 병행구절인 마가복음의 말씀을 추가로 보면 이러한 의문은 더 확실해지게 됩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 시골에서 온 구레네 출신의 시몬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같죠. 근데 이 사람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입니다. 아들이 둘이고 그 아들의 이름들까지 알고 있습니다. 군인들은 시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이 마가복음의 말씀인데 마가가 어떤 인물인가를 생각해 보면 마가는 예수님의 12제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초대교회에서 바울과 함께 다녔고 전도했고 또 베드로를 열심히 섬겼던 그 초대교회에서 이 예수님 이후의 시대의 교회사에서 계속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것이 도대체 가능하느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복음서들이 기록된 시기를 생각해 볼 때 실제 예수님의 이 사건이 있은 후 예수님의 사후에 약 30년이나 지난 후의 일입니다. 여러분 30년 전에 오늘 이날 무엇을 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만난 사람의 신상을 여러분들은 기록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을 찾을 수도 없고 지금처럼 무슨 인터넷으로 조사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 마가는 30년 전에 우연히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졌던 그 사람의 자녀들의 이름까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연히 지내서 그리고 스스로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십자가를 잠시 대신 져준 사람의 신상을 과연 누가 이토록 자세히 알 수 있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30년 전에 누구랑 우연히 지나가면서 인사를 나눴는데 그걸 30년 후에 기록해요. 근데 우리가 그 30년 전에 내가 인사를 했나? 뭐 이런 것도 기억이 안 날 텐데, 야 그때 너 그 사람하고 인사했잖아. 강원도 인제군 인제읍 인제로 187번 길에 살고 아버지 이름은 뭐고 아들 이름은 뭐고 그분이잖아. 그분하고 너 인사했잖아 라고 우리가 말하며 기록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사람은 마가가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이처럼 구레네 사람 시몬과 바로 그의 아내 그리고 그의 아들 루포는 그 누구보다도 사도 바울을 따뜻한 마음으로 가족처럼 섬긴 믿음의 가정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연한 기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잠시나마 함께 지었던 그 시몬과 시몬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사역을 돕게 되는 아주 놀라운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참으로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레네 시몬의 인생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십자가를 함께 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경우가 성경에 또 있습니다. 다름 아닌 오베데돔입니다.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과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아멘. 여러분, 다윗은 왕이 되었죠. 근데 왕이 되었는데 자기 자신만 너무 좋은 그 궁궐에서 호의호식하는데 그것이 다윗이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만 이럴 수 있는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가져와야 되겠다라고 하고 그 성대한 입성식을 가졌습니다. 3만 명의 일꾼들을 모았고 새 수레를 만들었습니다. 각종 악기들을 다 준비하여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겉만 번드르르 하면 무엇 하겠습니까? 그 언약궤는 오직 레위인들만이 멜 수 있다는 그 하나님의 율법을 다윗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새 수레, 율법도 지키지 않고 보기만 좋은 새 수레에 그 법궤를 옮기다가 결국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갑자기 뛰는 바람에 웃사가 하나님의 궤가 땅바닥에 떨어지면 되겠습니까? 그러니 웃사는 그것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잡았겠죠. 헌데 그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본래 모든 인간은 특별한 죄사함의 과정 없이 이렇게 직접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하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성 때문에 죄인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습을 지켜본 다윗이 갑자기 두려워졌습니다. 이 세상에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자신이 옳지 않다는 것을 다윗은 그 순간 알았을 것입니다. 결국 그는 그 궤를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가져다가 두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은 특별히 성경에 등장한 적이 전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저 이 사건이 일어났던 그 지역에 가까이 살았던 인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이 법궤를 내 집 안으로 들이시겠습니까? 요새 같으면 절대로 우리 집에 그 흉물을 들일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뭐 진정서를 내고 뭐 1인 시위라도 할 수 있겠지만, 이때는 두라면 두는 시대였습니다. 왕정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사무엘하 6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궤는 오베데돔의 집에 3달 동안 머물러 있었는데 여호와께서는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안에 복을 주셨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이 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궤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사실 방금 전 사망한 웃사를 생각해 보면 오베데돔의 집에서도 누군가 하나 죽어나갔을 법도 합니다. 그런데 불과 3달 만에 이 오베데돔의 집에 놀라운 축복이 임한 것입니다. 그것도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한 사람들 지금 누구입니까? 백성들이죠. 그것은 그 소문이 온 동네방네 그 차원을 넘어서 온 나라의 그 소문이 지금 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 집안을 귀히 돌보셨다고 다윗 왕에게까지 말한 것 아니겠습니까? 역대상 16장 이하의 말씀들을 한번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장 5절에 지도자인 아삽은 제금을 연주했습니다. 그 밑에서 일한 사람은 오베데돔과 여이엘입니다. 그들은 비파와 수금을 탔습니다. 16장 38절에 오베데돔과 그의 형제 68명과, 오베데돔뿐이 아니라 형제 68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역대상 26절 6장으로 가면 오베데돔과 그의 아들들도 있었습니다. 이젠 형제들뿐만이 아니라 아들들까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오베데돔을 복주셔서 주신 자녀들입니다. 그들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라 각 집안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오베데돔의 자손입니다. 오베데돔의 자손은 모두 62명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 이후에 지금의 저희들이죠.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인 성경이 주어진 그 이후의 시대에 있어서 하나님의 축복은 마치 유대인들에게 다윗과 같은 왕을 기다렸지만 예수님께서 내 나라가 이곳에 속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이후의 시대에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은 주님을 믿는 믿음의 축복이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삶 자체가 축복입니다.
하지만 구약 시대에는 자녀들의 축복, 소유의 축복, 이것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대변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따로 성경이 없던 시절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축복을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로 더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오베데돔은 언약궤, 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사실 굉장히 두려운 물건이죠. 지금 사람을 하나 죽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는 그 궤를 잘 보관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백성들이 얼마나 큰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지 잘 드러낸 것입니다. 이처럼 동일하게 구레네 시몬의 가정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짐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큰 축복을 지금 오베데돔과 같이 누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 후반절을 보면 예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장로들, 그리고 예수님의 좌편과 우편에 달렸던 강도들입니다. 근데 우편 강도는 지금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처음에는 조롱하였지만 그 중간에는 마음이 바뀌어서 그가 그 마음을 돌이켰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백성들, 마지막으로 이 두 강도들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구레네 사람 시몬과 또 구약시대의 오베데돔을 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잠시였고 또 오베데돔도 불과 석 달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작은 순간에 최선을 다해 그 주님의 일에, 주님과 함께함에 동참했던 그들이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음으로 그들은 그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 세상을 떠나 정말 영원히 그 나라에 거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고난과 고초를 당하신 것입니까? 주님께는 정말 아무런 죄가 없었습니다. 오직 저희들 때문에 그렇게 우리들이 영원한 심판에 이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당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사야서 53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모두 우리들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피해, 안 좋은 건 예수님이 다 가져갔고, 모든 좋은 거, 우리가 정말 일말에 조금의 어떤 나음이라도 입었다면 그것은 다 주님 때문에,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9절과 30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아멘. 여러분, 이처럼 우리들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이 30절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30절의 말씀을 한번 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그 부분, 예, 보이는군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 30절을 왜 유심히 봐야 되냐가 하면 29절에 예수님만 자랑해야 된다는 그 내용 맥락이 있는데 이 30절이 우리가 왜 예수님만을 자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그 분명한 이유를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이 한글 번역을 보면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하나로 이렇게 일렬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가 이 지혜라는 단어하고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지혜가 그 앞에 따로 분리되어 있다는 것이죠. 다시 번역해 보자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온 지혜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지혜에 곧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님 한 분을 믿으면 우리는 그 주님 안에 들어있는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을 전부 다 받아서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그 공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본성은 악합니다. 사실 지금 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모두 나의 유익 때문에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다름 아닌 주님을 몰랐던 과거의 우리들의 그 자리가 아니었겠습니까? 우리들은 철저하게 나를 위해 살아온 죄인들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나를 위해 살고 싶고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고 싶고 나를 위해서만 봉사하고 헌신하고 싶은 우리들은 여전히 죄성을 갖고 있는 인간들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들로부터는 단 한 가지도 자랑할 만한 것이 나올 것이 없다는 것을 저희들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초라한 죄수의 모습으로 온갖 수모를 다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훗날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에는 천군 천사의 호의를 받으며 하늘 영광 중에 임하실 것입니다. 또한 지금의 저희들도 주님을 쫓아서 하늘 백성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정말 고난과 멸시의 이 삶을, 이 믿음의 길을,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들도 인내의 믿음으로 걸어간다면 우리들도 훗날 주님의 그 하늘의 큰 영광에 동참하는 축복을 누릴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금 온갖 조롱과 모욕을 받으신 주님의 이 초라한 모습이 훗날 다시 이 땅에 오실 때는 완전히 달라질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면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홍포를 입고 온다는 말입니다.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아멘. 여러분, 로마의 병정들이 입혀준 주님의 홍포에도 예수님이 채찍을 맞고 너무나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주님의 피가 흥건하게 젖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말에는 주님이 홍포를 입고 오시는데 또 다른 피가 주님의 그 홍포를 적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노 중에 심판자로서 마치 포도주 틀을 밟듯 악인들을 심판하실 때 그들의 피가 튀어서 주님의 홍포를 적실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심판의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저희들 지금은 고난을 겪지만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이런 두려운 심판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그 심판의 자리는 우리들에게는 오히려 칭찬과 영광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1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되었듯이 자랑하는 자는 주님 안에서 자랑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과 구원은 참으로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러니 저희들 부디 아무리 고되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우리들의 고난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고통과 죽음을 감내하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오직 그것만이 우리들의 자랑입니다. 그러니 최후 승리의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오직 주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만을 따라 다름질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